예, 안녕하세요. 예, 어, 충무공 이순신 프로젝트 어, 진행사업 현황, 어, 이번에는 이제 출간 저술입니다. 단행본. 어, 어, 현재 미래학교 한청단이 대부분 공동 저작을 합니다. 사실 공동 저작은 어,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글의 수준도 맞춰야 되고 주제도 나눠야 되고 사람도 나눠야 되고, 현재 어, 다섯 권이 나왔고요. 예, 우리 문화재 한국 사람. 근데 이게 이제 어, 뭐 이렇게 막 싹 잘 팔린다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궁궐과 왕릉은 이제 수정 증보판이 곧 나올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서울 옛길, 이것은 아마 여기 참여하신 분들이 되게 자부심을 갖는, 예, 결과물이고요. 그다음에 서울 문학기행은 지금 이제, 어, 출판사가 결정됐다가 안 됐어요. 코로나십구로. 예, 지금 다시, 예, 받아서 지금 제가 이제 수정을 해서 아무리 못해도 유월, 칠월 달까지는 아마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전통놀이 사용설명서는, 예, 사 년 만에 드디어 나왔고요. 그래서 공동 저작물이 다섯 번째가 있고, 여섯 번째가 바로 이순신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제목은 충무공 이순신 역사탐방로를 걷다. 그래서 일 기, 이 기가 참여해서 다 나눴습니다. 여기 다 이름 써있죠? 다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원고가 이제, 어, 사실은 한두 꼭지가 좀 안 왔는데 뭐 그건 뭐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왜냐면 기존에 다 준비한 게 있어서 거기다 좀 더 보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 말고, 어, 답사 동선을, 예, 이순신의 길과 충무의 길을 나누다 보니까 몇 개가 변경되고 바뀌었어요. 그래서 추가로 아마 여섯 개 정도 꼭지가 추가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동저술이 있고요. 이렇게, 어, 항목이 이렇게 지금, 예, 어, 한성도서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냐? 천구백이십 년대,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조선 광문회에서 충무공 전서가 영인돼서 간행됩니다. 그러니까 충무공 전서가 사십 번 빼 없기 때문에 국가의 열 번을 빼면 삼십 번이고, 삼십 번도 대부분 현충사나 기관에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요. 다. 그거 가지고 누가 뭐 저기 엿바꿔 먹었는지 거의 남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조선광문회 최남선 운영하던 신문관에서 영인을 한 겁니다. 최초로. 그러니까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그러면서 뭐가 생겼느냐. 그 다음부터 이순신 전기들이 우후죽순으로 발행이 됩니다. 이제 그 대표적인 게 단재 신채호 선생이 대한매일신보에 발표했던 이순신전이 되겠죠. 그러면서 그 이순신전 중에 제일 재밌는 것만 해서 이른바 딱지본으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져요. 그 첫 번째 딱지본이 바로 회동서관이라고 우리나라 그 출판사 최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세창서고, 또 하나가 한성도서주식회사. 한성도서주식회사는 오늘 설명할 건 아니지만 여기서도 이순신전이 발행됐던 곳이고요.
왜냐면 이제 그, 어, 이순신전 할 때 그 인물들의 이런 것들이 다 연관성이 있대. 이순신 장군하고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훈련도감도, 어, 임진왜란 때 탄생한 기관입니다. 천오백구십삼 년. 근데 그 이후에 대부분의 군관이나 이 사람들은 다 훈련도감을 거쳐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순신 마카나 권율 마카에 빼놓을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다 훈련도감입니다. 훈련도감과 훈련원은 조금 구분해야 됩니다. 훈련원은 조선시대에 있었던, 어, 교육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무기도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교량 건설, 전술 전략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로 말하면 육군학교와 같은, 그게 훈련원이고요. 그리고 뭐 저기 이른바 무과가 있었던, 그리고 이제 훈련도감은 군대입니다. 군대. 조선시대 오군영 가운데 하나였던, 그래서 임진왜란 때 탄생한 유성룡의 건의로 탄생한 군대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양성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역에 군관으로 가게 되는 그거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덕수궁. 덕수궁과 도대체 이순신과 무슨 관계냐? 이순신에 관한 모든 그 정책이나 이건 다 여기서 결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을, 예, 국문하고 하는 이런 것들 다 거기서 결정된다. 이때가 여기가 이제 임금이 있었던 곳이니까, 예, 모든 관청이나 이런 것들이. 예, 그리고 이제 의정부, 예, 이순신 장군이, 예, 살아나게 되는 것은, 예, 의정부, 그때 영의정했던 이원익, 예, 이원익의 구명과 그다음에 중추부의, 예, 정탁의, 예, 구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을 구하게 된 핵심적인, 왜냐하면 그때, 어, 이 이원익이 전체 도총관이었어요. 그래서, 예, 전쟁 중에는 장군을 바꾸거나 죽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순신 장군을 죽이려고 했는데 결국엔 못 죽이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정탁의 이제 이순신 장군 구명, 예, 이것이 이제 결정적으로, 예, 예, 중추부라는 것은 이른바 이제, 어, 우리가 당상관들, 그 사람들이 이제 실물을 줄 수가 없잖아요. 그때 중추부에 뭐 판중추부사 뭐 이런 거 줘가지고 한마디로 대우해 주는 겁니다. 허직인데. 그래서 중추부고 어디에 있냐면 여기 그 지금의 정부 종합청사 그쪽에 있었고, 그 건너편에 바로 지금 새로 지금 복원 중인 의정부, 이런 것들이 다. 그리고 여기 해방병단. 해방병단은 안국동역 나오면 그 인사동 초입에 있는데요. 해방이라는 것은 바다를 막는다는 뜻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손원일 제독이 해군을 창설하게 되는데 그 해군 창설의 모든 면에서 다 충무공 이순신의 계승을 내세웁니다. 예, 그 손원일 제독이 아, 무지 뭐 유명하시니까, 예, 그, 그분의 아버지가 손정도 목사신데 우리나라 그 의정원, 그러니까 제이 대 예, 국회의장이셨죠. 예, 이런 관계. 그래서 해방병단 요 여섯 개가, 그래서 어, 요것은 이제 우리가 답사동선할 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항목이 추가됐다 정도로만 하고요.
자, 예. 그 다음에 지금 서울편만 있고요. 지금 아산편과 해전편은 아직 예, 공지를 안 했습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내년도, 내후년도 할 때, 예, 서울편과 함께 이건 같은 이렇게 총서로 일, 이, 삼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요. 이건 뭐 지금 제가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월요일 날 그 출판사하고 협의할 게 e-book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해전편, 이런 식으로 가문편, 그 다음에 인물편, 예, 이순신 장군 관련된 인물들이 많거든요. 인물편. 그 다음에 요 동그라미는, 어, 내정됐다는 뜻입니다. 하겠다고 하는. 여기 사료편 내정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생애편, 이순신 장군을 생애별로, 연도별로 어떤 일을 하는지 지금은 간단간단 이렇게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 생애편, 예, 그 다음에 놀이편은 우리가 담당해야 되니까, 예, 여기는 이제 해전 승첩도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뭐, 거기에 뭐 이렇게 지명이나 이런 것들, 인물, 그 다음에 해전, 이게 다 놀이판에 들어가야 되니까. 예. 자, 그리고 명언편, 이거 이미 내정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 사당편, 예. 이순신 장군 사당이요, 충렬사, 충무사 많아요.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읍에도 있고, 그래서 이것을 전부 정리하는 거, 예, 이거 사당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의 유적편. 예, 왜냐하면 답사에 넣을 수 없는 많은 이순신 장군 관련된 유적이 있습니다. 이 해미읍성 같은 거. 이순신 장군이 어, 충청 병마 절도사 거기 있을 때 거기 근무했거든요. 그래서 해미읍성에서도 아마 이순신 장군 관련된 뭐 행사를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녹둔도 이렇게, 예, 두만강 하류에 있는데 지금은 러시아에 붙어가지고, 예, 러시아 땅이 돼버린. 예, 그래서 예전에 서울시에서, 어, 이쪽, 이쪽 녹둔도를, 예, 서울시 이쪽과 협의해서 이순신 특화, 예, 장소로 문화유산으로 하려고 했는데 안 됐죠. 그때 당시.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축제편, 예, 이순신 장군의 축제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다음에 전기편, 예, 어, 이거 이미 내정됐습니다. 전기편은 뭐냐면 이순신 장군에 관한 모든 전기들이 있어요. 이십 년대, 십 년대, 삼십 년대, 사십 년대 그런 것들을 전부, 그리고 가능한 원문을 찾아서, 원문을 찾아서 넣는 거, 그걸 기준으로 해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의 상징편, 어, 혹시 군대 있을 때 담배 이름 화랑, 그것도 아니 그건 화랑은 신라 거니까 한산도잖아요. 예, 우표, 이런 여러 가지 상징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전부, 예, 정리하는 것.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순신 관련 단행본이, 예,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순신 장군, 예, 저술에 관한, 예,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